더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국내 생산 감소하면 지역의 그 부품 협력 부품업체 있죠. 이 일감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그 협력 부품업체 영세한 사업체가 다수입니다. 지금도 전기차, 뭐 친환경 자동차 때문에 이 전환돼서 많은 업체가 힘든 걸 호소하고 있는데 이번 관세 협상으로 인해서 지역 자동차 부품업체의 영향에 대해서 정부가 어떻게 분석하고 있고 이에 대한 대책은 있습니까?
현재 이 지역 자동차 전체 그리고 우리 의원님 계신 뭐 지역의 어떤 부분 내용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지금 모니터링을 하고 전체적인 전 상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을 종합해서 저희 대책을 마련할 때 같이 반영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
아무튼 정부가 이 협상에서 자화자찬해서가 될 문제가 아니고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이죠, 그죠? 네. 그 대한민국 산업의 기초인 자동차 또 부품업체 이 정부의 세밀한 분석을 또 하고 또 선제적 대응을 해서 대책에 만전을 기해 주십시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
예. 네.